What the back?
우와. 나도. 왜?
야, 뭐야, 젓가락 왜 안 줘?
그냥 이걸로 물어. 왜?
아, 씨, 유튜브 인사 왜 안 해, 이 개새끼야.
그게 뭐야?
아, 진짜 유튜브 안 하나? 유튜브 당장 삭제, 계정 삭제 지금.
왜?
지금 인사하고 먹어야지.
나 먹방 안 올린다고.
아씨, 그냥 하라고 따라하면 된다고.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킹기요.
하위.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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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나는 이거라고. 아, 나는 이거라고.
아, 서로 서로 가면 돼요.
<laughs>
좋아, 좋아.
난 이거야.
<laughs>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킹기요.
해위. 나 bj 봉준.
오늘의 먹방은요, 저는 이걸 자주 먹었지만 지금 부산 감전동에 와 있는데요, 봉준이 형님이 소떡소떡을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요새 핫한 거죠. 이 BHC 요 치즈볼이랑 요 소떡소떡 뿌린 소떡.
올리지 마. 이걸 왜 올려? 씨발 이거.
야, 이 개새끼 뭘 준다고 미친 새끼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the back?
우와. 나도. 마. 아,
야, 진짜 사실 부럽다. 못생겼어.
니도 못생겼어.
나는 알지, 형.
같이 먹으라는데?
그래 봤다 씨발 니만 먹 개새끼야.
왜?
따로 나눠 먹어야 이거 따로 틀린 거.
따로따로 아이가?
이거는 매우 좀 매콤한 맛. 이거는 뿌링.
아, 진짜로? 자.
저분이 왜 없노?
야, 맵다 맵다.
김장김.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면 소세지 맛만 못 느끼지. 옆으로 드세요. 그냥 차라리. 옆으로 이렇게 그냥. 갈비처럼. 응.
두 개 다 같이 먹으라고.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면.
존나 잘 먹네. 아니 씨, 진짜 아예 유튜브 안 봐요?
뭐야?
이거는 떡이랑 소시지 같이 먹어야 돼요. 이거 한 개, 이게 한 입이라고. 소떡 배 이렇게.
아니, 너 다음 주에 불러. 아니, 여러분들 얘 나한테 소원권 있거든요? 근데 얘 안 불러 계속.
약간 부담스러워요. 존나 준비를 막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거의 막 형님 거 준비 좀 해야 되는데, 아니면 진짜 형님들 팬들이 욕하니 싫어할까봐.
아니야. 내 팬들은 니랑 방송하는 거 좋아해. 응. 동요일 날 불러라고요? 왜요, 여러분들?
한번 부를게요.
끼 할 때 불러. 옆에서
아, 내가 가면 사람 토했는데.
그러니까.
이빨 노래가지고 씨.
나 무예. 무예? 끼할 때 불러, 끼할 때.
존나 웃기겠는데?
<laughs> 아, 오늘 이렇게.
무예.
안녕. 오늘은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이게 말, 그러니까 근데 이게 아프리카에서 좀 하면 좀 빡신 게 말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들어온 사람들이 이 씨발 뭔데 말 안 하고 ASMR 차고 지랄 욕하는 새끼 존나 많다니까요.
아, 그게 아니라 오늘은 친구를 불러왔어 했는데 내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자막 하나 넣으니까.
아니야, 이렇게야. 내가 여기 있다가 네가 이렇게 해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거지. 어.
병신 새끼. 그건 뭐 짧으니까. 안 맞다 마다 뭐 72시간 한다면서요.
아, 맞다. 아, 이번 달 72시간 해야 된다. 좀 빨리 할 거다.
근데 며칠을 하는데요.
아, 빨리 잡아가 줄게. 아, 아마 다음 주 할 것 같아.
다음 주 언제? 제가 15일 신혼여행 가거든요. 15일 전에 해요.
아, 신기하다.
응. 근데 왜 저한테 말을 안 해줘요?
지금 말했다 얘가.
오늘 그냥 빨리 했네요.
음.
오늘 4시간 전에 얘기하거든.